안녕하세요. 저는 에고작가 정다혜입니다. 오늘은 정다혜 에고박스 126번째 시간입니다. 에고박스는요, 제가 시를 읽어드리고 시를 보고 제가 그렸던 그림을 이야기해드리고요. 이 에고박스 안에 준비된 미술 도구와 재료들을 가지고 창작 활동을 하는 미술 창작 퍼포먼스입니다. 시 읽어드리겠습니다. 제목은 원망이라는 시입니다. 정말 그 누구를 원망할 수 있을까? 모든 것은 나의 잘못인 것을. 결국은 내가 내가 무지했던 것이고, 내가 내가 경솔했던 것이고, 내가 내가 태만했던 것이고, 내가 내가 오만했던 것이고, 내가 내가 편협했던 것이고, 내가 내가 소망했던 것이고, 내가 내가 사랑했던 것이고, 내가 내가 이별했던 것인데 정말 그 누구를 원망할 수 있을까? 모든 것은 나의 잘못인 것을 이라는 시입니다. 이렇게 그림은 이렇게 표현이 되었습니다. 에고가 꽃 하나를 보면서 이게 귀염장한 꽃을 <laughs> 보면서 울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내 잘못인데 내 잘못이었구나 하면서 약간 반성하는 에고를 그렸습니다. 오늘은 어떤 편지가 도착했을까요? 편지에는 기찻길이라고 써져 있습니다. 박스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게 들어있을까? 여기 박스 뚜껑은 없고 여기 미리 잘라놨나봐요. 이거랑 그리고 유성 매직 하나랑요. 양면 테이프 하나랑요. 이게 아이스크림 그 꼬지 들어있습니다. 가위 들어있습니다. 이걸로 기찻길을 만들어야 합니다, 여러분. 기찻길을. 여기 저는 가장 정확하게 든 거는 내가 잘못했구나, 내 잘못이었구나, 내가 걱정하던 것이 내 잘못이었구나 라는 생각을 최근에 했어요. 근데 그 생각이 사실 예전부터는 났었는데, 인정하기 싫은 거죠. 왜 내 잘못이지? 내 잘못 아닌데? 하면서 계속 회피하고 도망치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인정을 해버렸어요. 내가 잘못한 게 뭘까? 예를 들어서 어떤 걱정거리가 있었는데 내가 거기에서 어떻게 행동했나? 라는 것을 계속 마음이 아파도 생각을 해봤어요. 그러니까 아, 내 잘못이었구나 딱 인정하는 그 순간에는 너무 뭔가 약간 우울한 거예요. 근데 우울하고 그랬었는데 갑자기 그거를 아예 인정해버리고 내가 두 번 다시 그렇게 하지 말아야지. 내가 지금 잘못을 알아서 정말 다행이다 라고 생각하니까 아무 탈이 없는 거예요. 여기서 더 느낄 수 있는 거는 정말 내 잘못이었구나. <laughs> 근데 뭐냐면 잘못을 해서 아, 이게 왜 이런 상황이 일어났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런 상황 내 잘못이다 인정하고 그걸 고치니까 상황이 더 도와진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다시 한번 아, 진짜네 <laughs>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도 정말 저는 그때 내 잘못이 아니야, 아니야. 걔 때 막 그 사람 때문에 그래. 내 잘못이 아니야. 그 친구 때문에 그래. 내 잘못은 아니야. 그 사람 때문에 그래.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정말 나를 더 힘들게 만들었구나 라는 생각을 들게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내 잘못을 내가 했던 그런 잘못한 것들을 하지 말아야지 생각을 항상 염두에 두고 막 이렇게 있으니까 그게 그런 상황이 더 이상 일어나진 않고 더 이상 내가 그렇게 그것 때문에 고민할 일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나를 위해서 이렇게 댓글나에서 기찻길이 이렇게 <laughs> 됐는데 이게 이렇게 기차를 해야 되는데 여기에다가 기차 느낌을 제가 기차를 아예 만들지 못하고 느낌을 내겠습니다. 창문이 있고 이게 제 기차를 저의 존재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기찻길이 그 앞으로의 일어나는 그 상황들이나 삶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어떻게 해야지 기차 느낌이 날까요? 이거를 이렇게 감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붕대 감는 것 같아요. 이렇게 어차피 기차 타고 떠날 거, 내 기찻길은 내가 만드는 거니까 약간 이런 게 만약에 이렇게 잘못되잖아요. 이런 게, 이게 잘못됐는데 매번 이 기찻길이 문제야 하면 이게 나아갈 수가 없잖아요. 일단은 기차를 만들어, 이렇게 기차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이걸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바늘 여기도 붙이고 여기도 붙이고 나뭇가지를 가지고 있는 기차입니다. 나뭇가지 있고요. 그리고 바퀴는 이렇게 하나를 달아보겠습니다.
짠! 이런 괴짜 기차가 완성이 됐네요. 이렇게 얘가 이거를 운반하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운반하고 있는데 바퀴가 하나라서 정말 부실하죠? 이렇게 부실한 가운데에서 이거를 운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뭇가지 많이는 없지만 두 개 정도 있잖아요. 여기가 세 개 들어있는데 얘가 이렇게 가면서 이렇게 가면서 여기 왜 이런 거야, 왜 이런 거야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아, 이게 잘못됐네. 이게 잘못된 거야. 나는 아무 잘못 없어. 나는 멀쩡히 운반하고 이렇게 바퀴도 있는데 라고 생각을 해서 계속 여기에서 멈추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잘못이야, 이게 잘못이야 계속 이렇게 하고 있는데 갑자기 얘가 아, 맞다, 나 나뭇가지 있지 하면서 딱 꺼내요. <laughs> 자기 살덩이를 꺼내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내가 해야지, 내 힘으로 해야지 해서 이렇게 얘가 붙이면 더 수월하게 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잘 보셨나요? 이렇게 슝 바퀴 하나로 잘 갑니다. 이게 이렇게 가면 또 이렇게 망가져요. 근데 얘가 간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망가뜨린 거잖아요. <laughs> 그래서 얘가 망가뜨린 건데 만약에 여기가 부실하네 부실하네 해봤자 소용이 없다는 거죠. 그냥 이게 나 때문에 망가졌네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가면 이렇게 가다가도 또 이렇게 실수하면 다시 고쳐야지 하고 이렇게 슝 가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부실한 기찻길, 매번 고쳐야 되는 이 기찻길, 그리고 이 부실한 기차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나가면서 이렇게 고장이 나거나 이렇게 됐어도 이미 지나갔잖아요. 그래도 앞으로는 이렇게 너무 막 가지 말아야겠다. 앞으로는 이렇게 점프를 <laughs> 해서 가야겠다. 약간 이런 지혜가 생겼으면 이게 누구 겁니까? 이게 얘가 지나간 거기 때문에 여기까지 갔으면 이렇게 얘 거예요.
그래서 얘가 다 이렇게 가지고 되고, 여기 앞에서 얘가 딱 지나가서 이것들을 깨달으면 다 얘 겁니다. 다 이렇게 얘 거가 다 되잖아요. 얘가 다 지나게 되고, 이거를 이렇게 고치고 얘 손을 탔으니까 얘 거가 이렇게 됐잖아요. 그러면 얘가 더 놀라운 거는 얘가 이거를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이번에는 이렇게 해야겠다, 이렇게 하면서 얘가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더 튼튼한 기찻길을 만드는 기차가 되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그런 정말 마음이 아프지만 이거를 고침으로 인해서 이렇게 다 가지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힘내시길 바랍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